예.
유코군요.
참 그래서
이 준비 상황이 지난번 팀에게 승리로 연결이 됐었는데 뭐 스맵도 그래서 굉장히 큰 힘을 좀 실어주는 이야기를 했었고
일단 라인 개입을 한번 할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근성의 말랑.
예.
오!
오!
순간적으로
사이로 살짝 지나갔는데 말랑이 일단 연막탄을 깔기 깔았습니다.
아직 스펠이 있으니까 점화 걸면서
룰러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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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오, 예.
오!
끝까지 참고 썼죠.
그리고 지금 니달리 왔고 이렐리아 왔고.
반격가 몇 명이 오나요? 몇 명이 오나요 지금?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그래서 예.
다 왔어요. 근데
근데 체력 관리가 그러면 라스칼이 들어갔다가 나오고 다시 킬.
아, 이건
와. 어우, 두 개째.
젠지.
젠지의 집중력.
이건 젠지가 그래?
를 깔아줬을 때 이제 막 앞으로 달려들면서 점화도 있고 그러면 점화 활용하면서 변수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래 그냥 더블 버프 타이밍 진짜.
예.
어우.
예, 더블 버프 타이밍이에요.
아! 아! 라스칼!
이거 의식해서 말랑도 근처에 좀 있었던 건데
아!
말랑이 깊게 올라옵니다.
케넨이 탈진도 들고 있고
점멸은 둘 다 있는데요.
라스칼, 라스칼, 라스칼.
그러니까
점멸로 추격했습니다. 일단 묻었지요.
와우, 쫓아가면서 그냥 딜로?
이러면 잡아낼 수가 있겠.
안쪽에서
쌍검연부!
안 됐어요.
아! 지금 쌍검연부 점 하나 찍고 두 번째 점이 어디 찍힐지 모르니까 말랑도 들어가기 좀 애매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들어갈랑 말랑 했었던 장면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턴이다.
아하, 이거 BDD가 올라왔는데요.
이거 포스각 나오는 거죠?
이렇게 바로 돌려봤습니다. 4대0.
언제나 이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아지르가 어시를 3어시라 가져갖고 에코는 지금 성장면에서 뒤처지고 있어서 힘들어 보이네요.
오, 룰러!
진짜
와, 진짜 살벌하게 때려!
정말 야무집니다.
진짜 죽을 때까지 때리는 느낌이야.
정말 야무져. 와우.
몸통이 잘렸거든요.
예.
꼬리가 잘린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데미지를 상당히 좀 많이 입었는데
위치가 묘한데요.
이 묘한 위치 활용할 수 있나요?
네.
숨소리도 안 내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숨소리가 지금 안 나거든요.
두!
와!
아, 수술인데!
아니 이게 아니 무빙이 무슨 요리조리.
속박 안 맞았어요. 아, 그리고 순간이동 2명 지원.
다 와요. 또 다 와요.
예.
에이밍 갑니다. 아,
안 맞아요 스킬이. 결국 bottom에서 뭔가 액션을 취할 때 럭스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거 한 방에 이어서 연계 CC니 데미지니.
톤!
비디디!
네 맞아요.
너 점멸 없지?
원래 없었어요!
원래 없어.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이 경기 내내 없어요.
그리고 스맵도 스맵이 그러면 들어와 들어와.
안 들고 왔으니까!
찍, 찍, 찍.
힘들어요.
갑자기 설치 위에 소리가 났는데 아 이거는
지금 네, 안 됩니다.
아! 그렇죠. 원래 정말 100만 볼트 전기면 <laughs> 조금 더
말랑 말랑
그래도 kiting하면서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데마시아
라이프 쪽 라스칼 쫓아갑니다.
그러면서 와! 아래에서 일단 그렇죠.
카르말 일단 어떻게 잡긴 했는데요.
잡았어요.
예.
케넨 도망가야 돼요. 근데 여기 가면 이즈리얼이 반겨주니까
이 아장아장 가능한가요?
이거 이속
최대한 역주행해야죠.
아 풀숲을 거쳐 아 꼬리가 접혔습니다.
방울 탄!
솔방울 넘어가나요?
정전 드리블!
정해줬다.
와!
오!
스맵!
놀라운 무빙!
아이 스맵 방금 움직임이!
저쪽에 있는 줄 알아요.
와 스맵!
그래서 와.
결국은
네!
아, 근데 어?
근데 BDD 쪽 유카리 네.
그러면서 예. 지금 KT의 전투력이 와 이렐리아라도 잡자.
오, 차요!
이렐리아가 점멸 없거든요.
깊다.
이렐리아가 제일 그래도 잡을만 하거든요 지금.
깊다라는 판단이에요.
레이드팟 모집!
이렐리아 쪽으로 한번 스맵이 갑니다.
자
쓸 거 다 썼어요.
천천히 들어가죠.
날카로운 소용돌이 이후에 이렐리아는
그래서
아지르가 왔는데
잡아낼 수가 있어요.
와우!
아지르가 예. 계속 체크하는데 주력하고 있어서.
오 그냥 앞으로 이거를 과감한 걸 넘었죠?
굉장히 과감한데요? 이거 너무 과감?
근데
근데
안 괜찮은데요?
살았어요. 근데 살았어요.
와 저게 사네!
근데 살았어요. 선을 넘었는데 살았어요.
네.
표정이 2분 플레이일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왜?
말랑 쪽에 토스!
이거 점멸 없지?
그러면 애초에 없었죠? 계속 없고요.
아, 진짜.
아 물어뜯김을 당합니다.
아, 상대 노림수를 계속 당할 수밖에 없어서 참 답답하겠네요.
유칼
스맵 강타.
스맵인데 너무 뒤에 있어요.
스맵이 빨리 와서 지금 빨리 빨리 와서 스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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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맵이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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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스맵이 강타!
와!
와 스맵!
슈퍼 플레이!
와 KT! 이네요 사실.
아이템 보니.
그래서 매복하고 있다가 약간 움찔한 것 같은데. 아 정말 정말
아니, 하나도 안 아팠죠?
케넨 상류, 케넨 상류, 케넨 상류.
겸손한 맛? T, T, T!
룰러 쪽, 룰러 쪽, 룰러 쪽, 룰러 쪽, 룰러 쪽.
가나요? 스맵!
지지면 재생 대맞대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둘 다! KT!
KT! 협곡 분위기 바뀌고 있어요 젠지.
아,
살아 돌아가야 되는데요. 에코는 살아 돌아가야 되는데요.
와 한의 드리블?
예, 그리고 역공 혹시?
그러면 드리블인가요?
예. 이러면?
그러면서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예.
에이미. 오, 예.
레넥톤이 아니에요.
아니, 이게 세 명인데 너무 무서운데요?
그렇죠. 그래서
아, 세 명이 왜 이렇게 무서워?
라스칼 위험?
예.
네.
세 명인데 지금.
돈은 비슷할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바론입니다.
<laughs> 이거를 한 번만 더 뺐으면 진짜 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와!
아, 저쪽을 미네요.
아! 예.
네.
우물에 들어가 있어. 나가 있어.
결국은 억제기도 하나둘씩 다 나왔고요.
싶지 않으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미 격차를 좀 많이 벌려놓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여유 있는 마무리를 생각하고 있는 젠지입니다.
케넨이 광역으로 지져야죠. 아 근데 이거 이즈리얼 데미지나 뭐 뭔가 다 이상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그래서 못 들어가겠는데요.
그리고 대포 미니언이 펑펑 쏴대고 있습니다. 다 틀렸습니다.
아, 넥서스입니다.
뭐 나가야죠. 어떡해요?
아, 너무 횡한데요.
예.
눈 뜨고 어떻게 계속 맞아볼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걸 뭘 이게 이게 아이
예, 그래서 간다. 유칼이 먼저 들어가서 드리블. 그 다음에
스맵은 잡혔고,
아
어유 왜
그리고 여기서 더블 킬.
젠지. 자, 더블 킬인데
그 전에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우물 안에 있으면 끝나고요. GG.
젠지입니다.
8진 18초야. 케넨 노플이다. 다 노플이야. 싹 다 노플. 필드 쪽. 에코. 에코 노플.
자, 궁 5초, 궁 5초.
내 쪽 봐주자. 핑아.
아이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좀 질량 물려야 되는데.
처음에 일방적으로 계속 KT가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퍼펙트 게임이 나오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만
네.
저는 레넥톤 카서스 top 정글 이렇게 뽑아서 교전 유도를 하려나 뭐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아군
봤을 때는 더 기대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오?
엄청 센데요?
오, 예.
네, 진짜 좀 많이 맞아서
저게
가겠는데요?
와 쫓아가면 와 그래서
점멸로 에이비!
헐!
빵! 집요하게 쫓아갔죠?
네, 저건 곤충류의 느낌이 나는데 사마귀 같은 느낌 있잖아요.
잡아요. 그렇죠.
예.
어?
외골격이 좀 단단해가지고.
그리고 이 구도는 라스칼이 좀 자신 있어 할 것 같은 구도 같거든요.
오, 예.
네.
일단 니달리가 3렙 상태에서 지금 카정이라서
인원이 많이 모였는데
와!
와 심지어 못 먹어가지고 그러면
클리드가 먹었거든요. 그리고
투신도 몰립니다.
투신도 이거 뭐 살아서 정말 다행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니달리는 그냥 말리는 거예요.
속박!
네. 강신을
혹시?
그래서
좀 깊게 들어갔네요. 유카리.
와.
아, 이러면 일단 뒤에 어그로를 끌어주고.
도망가고 싶은데
아.
정말 안 좋게 죽게 됐죠. 결국 궁도 빠지고
그렇죠.
아.
않으면 그리고 운명 활용을 한 번만
바드고
위치가 안 좋아요.
순간 폭딜.
말랑이 이미 끝났습니다.
이거 좀 뼈 아픈데요.
그렇죠. 이런
BDD가 쫓아가네요.
뼈 아픈데요.
달라붙으면서 다시
전면까지 뽑아냈고요.
찢어 순간 끊어버리겠다 생각도 하는 거겠지만, 네.
투신인데 만났어요. 하지만
와, 이러면은 매복할 시간이 어찌 보면 저 레드 빼먹고도 남을 시간이었는데 그냥
네.
근데 잡아버리면
예. 그래서 넘어간다.
이거를 BDD가 일단 유칼이 위로 올라오는데요.
이 다음 이 아래 좀 난전인데
네.
근데 BDD가
카직스 죽었고요.
BDD도 위험하죠?
그리고 BDD도
도망갈 데가 없어 보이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트페 같은 챔피언에게 카직스가 좀 약해요.
자신의 우위를 다음 단계 넘겨받고 있습니다. top 쪽을
네.
와우, 와
밀면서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원래
이거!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 역공이면 아픈데요.
예, 역시
예.
아!
오우! 두 발까지. 여기까지는 데코. 이게
바두궁 아직 들고 있어요, BDD. 그러면
자,
룰러를 얼렸어요.
와! 바로
바로 터졌어요.
근데 역으로 얼렸고.
그리고 오,
그러면 와, 이게
야, 이 타이밍?
야.
엇박자 올리기? 근데 그 다음에 일단 드래곤은 먹었고 그럼 이제 도망가야죠, 젠지.
근데 그 추격을 계속
도망가야 되는데
클리드 넘어져. 룰러가 고립. 룰러 고립.
룰러 테러가 없어요.
룰러 고립.
테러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쫓아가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든 살 사람 살자!
그리고 나르 일보 직전, 나르 메가 나르 일보 직전. 예.
최대한!
전멸로 다 탈출을 합니다.
와.
전면 나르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라스칼의 위치가 너무나 애매한데요.
뻥 뻥 그나마 먼저
일단 강신으로 뒤쪽 탈출을 했고요. 얼렸는데 커튼콜을 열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유칼 쪽이?
왼쪽? 어? 예.
이거는 빠져나와야겠죠?
트페가 단단하긴 해요.
네.
트페가 그냥 엄청 단단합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포지션 잡으면서
거리 유지를 좀 신중하게 할 필요 있고요.
골카를 들고는 있습니다만
예.
지금 잠깐만요.
아니 이거
포커싱이 잘못됐는데요.
네.
네.
유칼의 전방 뒤쪽 탈출 라스칼도 지겠죠?
네, 그러면서 와, 이게 핑퐁이
아!
이게 깨지면
됐고 그래 멈춰두고 에이밍이 왔거든요.
그래도 메가나르 예.
에이밍도 와서 툭툭 치며
그리고
룰러 쪽, 룰러 쪽.
예.
예.
근데 잠깐 잡았어요.
그러면서 오른쪽.
밀고 들어가.
예.
아, 위험했네요.
와.
KT 여기서 룰러도 정리가 될 것 같죠.
아, 됐지요. 잘 묶을 수가 있나요?
이러면 9대5로 오, 메가나르 그리고
근데 케이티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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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따다닥!
그럼 그 다음?
그런데 라이트 살렸고요.
자!
오.
아, 이거는 급성장으로 탈출.
야! 우와!
쫓아가면서
추격 추격 추격!
돌아요. 돌아요.
트페!
그러면서
그런데 트페가 유칼이 괜히 잘못 왔다가
유칼 지금 아이템도 워낙 잘 나와가지고 그냥
네.
야!
강해요 지금 트페가.
그리고 에이밍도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진짜 날카로웠는데 한 방에 안 터져가지고. 그렇죠.
와. <laughs>
케이틀린 아이템이 나오다 보면
또 이렇게
오!
그리고 계속 피하고 피하고 또 피하다 보면 나중에 룰루와 시너지 나긴 하니까.
<laughs> 와. 그렇죠. 영원히 피하다 보면 좋은 상황 나오거든요.
네.
까지 연결을 하고 싶나요? 스맵이 많이
오, 예.
이게
많네요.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룰루와 함께이기 때문에
유칼은 왜 이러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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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예, 그러게요.
오! 오!
예.
잠깐만요, 유카 이게
예.
유칼 가버리면
아니
어?
지금 커트콜 상태입니다.
지금
커트콜 상태예요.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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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와! 와, 4타였거든요.
와, 쫓아가면서 그리고 kiting 계속.
4타였거든요. 스페 갖고
발이 살짝 묶였는데
지금은 젠지도 약간 위기예요. 체력 관리가.
이거 일단 CC가 들어갔고요.
네, 체력 관리가 좀 위기인데. 과연 이거를?
오,
뒤로 완전히 다 빼도 괜찮은가요? 일단은 우려열매를 먹으면서 한번 찾았는데
구원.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진영 어떻게 갖추나요?
스맵도 여기 뭐하니?
진영을 어떻게 갖추나요? 자, 예.
봤죠?
따닥! 딱! 그 다음에
걸렸죠?
어디가 사일러스 죽었죠?
쫓아가면서 이러면 또 예. 그래서 위로 뚫자?
토끼몰이 당하는 느낌인데.
예. 와!
와!
쫓아가면서 KT!
에이맥 더블 킬!
이게 이렇게
살상견이 안 맞았고요.
쫓아가서 뒤를 막았다?
아, 열로 넘어가네요.
이거 한 방에 쭉 가면 지금
와,
그대로 끝날 듯
예.
이대로 그냥 끝날 것
보이는데요?
와, KT 이거 역전당했으면 안 되죠, KT도.
같은데요? KT! 야,
이게 무슨 뭐 메멘토 모리도 아니고 기억을 찾았다 잃었다 잃었다 찾았다 지금 왔다 갔다 반복하고 있어요.
또 명작이죠. 예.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야, KT!
그러면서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KT입니다.
야,
얘네 앞으로 돌 것 같거든?
빨리면 안 돼.
따로따로 들어갔다 얘네.
빨리면 안 돼 우리.
어.
아, 뭐 이렇게 하고 우리가 다시 바론을 건드리던가.
치면서 볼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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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카직스.
나 이쪽 위쪽 천천히 받을 수 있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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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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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직스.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봐줄게. 가자 가자. 야 top으로 가면 끝난다 이거. top으로 가면 끝나.
다 가보자 이거. 나 뒤에 텔 탈게 이거. 끝까지 쫓아봐.
오케이 가는 중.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가골 쓰고 비빌라나?
아 못 비벼 이거.
오케이. 노플.
타워.
잘했다 잘했다.
그 숫자 싸움을 계속 했어야 됐을 듯?
나이스.
그냥 카직스라 사이드 빡셌을 것 같아요.
많은 팀들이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거의 12,000 차이를 벌려놓으면서 경기를 이렇게 끝을 냈었던 KT입니다.
스맵도 진짜
자,
폼이 워낙 좋아서.
장전수!
와! 스맵!
4타를 꽂아버리네요. 돌리는군요. 그래서 위치 한번 체크. 어우, 좀 많은 인원들이 왔는데
네, 이거 말랑은 지금 아, 예,
다 쓰면서
황진영 좋습니다. 아래쪽 두 명이 다 쓸려갑니다.
말랑이
제대로.
아, 고통스러운데요.
6렙이 아니었거든요.
스맵이.
나를 놔라!
와!
야, 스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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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중에 그래서 이 와중에
이거를
이거
엄청 시간 끌고 있어요.
이 와중에 더 때려요?
칼춤 추는 게 저항이 아주.
야, 와, 이거 지금 약점 안 준 거예요.
예.
약점 안 준 거 위로 올라가면서.
네.
완전 대박 망할 것 같은 거 치고는 선전했죠.
와, 그렇죠.
유칼 쪽.
이거.
유칼 쪽인데 유칼 쪽인데 유칼이
예, 그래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오?
이걸 잡았고요.
그러면서
그런데 유칼도 아!
황제 진영 뒤쪽 공중.
예, 그리고 그다음에
근데 올라프가 클리드에게 도끼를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 올라프도 사는데요.
아, 올라프 점멸 없는데요.
예, 갈 곳이 없어요.
아,
대로변에서
그래도 움직이어서
너무 예.
클리드를 역으로 네.
예. 번.
노려봤습니다만 뭐 니달리 올라프까지 다양한 걸 좀 보여주고 있는데 라이프 쪽인데요.
예.
일단 궁극기를 쓰면서 갔습니다. 창과 함께
와! 나와 있다가 순간적으로 폭사했죠?
어?
본인도 사라지고.
일단 주도권은 계속 나간 상태고 이런 구도라면 드래곤도 위험한데 그냥 대놓고 와, 지금 돈 벌리는 게 방금 BDD 막 돈 올라간 속도가
아, 네.
아니 이거 토스 당해가지고 이거 뭐, 예.
심상치 않았거든요. 최대한 살아야죠 이거.
누가 와도 올라프 이거 왔다가 같이 가겠는데요.
또 이게 어?
투신도.
아니 그래서 이게
아,
이거 약간 의아한 교전 유도였던 것 같은데요. 아지리가 완전 멀쩡하게.
지금부터도 편하지 않은 장면인데 아, 이거 bottom 지역 좀 조심해야 될 텐데요.
피오라까지 일단 오긴 와요.
클리드를 역으로.
예.
하지만 BDD가 도착해 있는 상황. 인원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스맵이 달려가 보는데요.
점멸까지 쓰면서 한번
저런
라이프 쪽, 라이프 쪽, 라이프 쪽.
이거 이득 봐야 된다.
역습을 통해서
그래서 치고 들어가서
넘어요.
와!
스맵!
설마
순간적으로
에이밍이
이걸
와우
마무리를 했지만
막았어요.
타이밍 미끄러지듯 와
그리고 붙어서 와!
야, 황제의
이게
돌파골탄
진영을
스오라.
쭉 밀고 들어갔죠. 이거 그냥 힘껏 밀어넣고 드래곤으로 바로 회전. 이러면은 좀 수월할 것 같은데요, 젠지?
아 그리고 확실히 카밀이 워낙 잘 커서 마스칼
그냥 갔는데요. 이거 스맵이 어디까지 버틸 수 있나요?
오!
와 라스칼!
그냥 버텼고요.
야,
그러면서 뒤로 빠져나가기까지 하면 올라프가 점멸이요.
생각한 타이밍보다 한 타임 빨리 잡혔죠.
유칼이 약간 연기하는 것 같은데
붕 날아갈 수도 있어서.
유칼이 좀 연기 중.
니달리 왔거든요.
네, 유칼이 연기 중.
연기하다 가요.
아니 연기하다가 본인이 죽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래서
죽은 척한 건데.
아!
아!
아, 죽은 척한 건데 죽었어요.
이게 method 연기가 되긴 됐는데.
죽은 척 연기하다가 죽었습니다.
에, 어떤
이렇게 되면
그리고 그럼 여기서라도 스맵!
게임에서 예.
지원금 뿌리면서
한 명 더 와요.
응수 좋았고요.
촥 지금 벽에 달라붙어서 최대한 벽에 달라붙어서 그러면서 역대.
그런데 예, 적신으로 뛰고 있죠.
그래서 와 이거는 일단 뭐 줄 건 주면서
예.
이거는 어라, 이거를 안 그냥 돌아서 나와버리면
예. 자, 말랑 전멸은 있는데요.
이게 올라프 유미가 있긴 하니까
궁전멸 다 있고 유미도 있고.
이게 뭐예요?
아, 예.
예.
그럼 여기서
그런데 아, 쫓겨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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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겨나가요.
지금 어그로 핑퐁 서로가 서로를 지금 살려주면서 최대한 예, 미안.
키를 잘 먹었어요.
예, 그러면 예.
아, 고양이 넘어전화까지.
아, 상황이라 이거. 아, 이거 아지르가 저렇게 포탑.
올라프가 유미 태우고 한번 또 돌파를
어?
스맵, 스맵, 스맵.
한번 같이 돌파! 예, 지금 돌파가 근데 예, 돌파!
아니 근데 예.
안으로 달라붙는데
그런데 스맵이 그 전에
이게
루시안이 벽 너머에서 뭘 해보지만 어이구 예.
그래도 약간 끌어들임?
잡았어요. 아지르는
예.
카밀이 에이밍 마무리 되지 않나요 근데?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좀 끌어들이면서 최대한
예. 지금 저 벽 때문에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예, 와, KT의 핑퐁!
벽 때문에. 네, 쏙 잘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스맵을 중심으로 일단 좀 만들었죠.
네. 정정정.
와! 롤라!
집의 현관문 앞에서
아.
와, 넌 다운됐다.
아, 집에 다 왔는데
아.
복귀해주세요라고 외치고 싶은데
예, 먹었어요, 말랑.
예. 네.
눌러줘, 눌러줘,
자, 오, 한번 발 묶이죠?
발 묶이죠?
눌러줘.
달라붙으면서
묶이죠?
잡았어요.
네, 루시안 유미의 힘이에요 이게.
KT! 근데 이 다음 달라붙으면서
자기 다음. 근데
전작 길게 할 수 있나요?
라스칼이 안쪽에 붙고 라스칼 안쪽에 붙어서 그래야 와, 그냥
이게 그럼 최후의 전투인데? 아, 네.
근데 이게 룰러가 또 결과적으로 미끼 역할을 한 셈이 됐습니다.
쓸어버리면. 그래서 텅텅 네.
유카리 혼자서 외롭게.
이게 룰러만 잘 큰 게 아니었거든요.
아, BDD가 진행하나요?
통통통통
아, 끝났군요. 결국은
젠지.
자, 이제
아, 젠지가 26분대 돌입하는 순간에 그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3위로 올라간다.
네. 결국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체제.
네.
오른쪽 피어라.
나 괜찮아. 나 봐줄래? 봐줄래? 봐줄래?
걸린다 걸린다.
나
맞아 맞아 맞아. 발만하고.
보다 나 걸 수 있어.
천천히 볼게. 천천히 봐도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아. 천천히 봐도 될
잡아 없고 스킬.
이렇게.
듯.
앞에부터 볼게.
팔 잡고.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루시안 노플. 나이스 다 죽여.
미드 가자.
에이, 고양이.
파일 잡고 저희도 잡자. 쉴드 2초. 내가 맞을게. 쉴드 주고 그럴게.
쉴드 좀. 오케이.
쉴드 4초. 노플.
못 잡아.
아이고.
이렇게 엎어. 안더 8.
아, 두 번째 판 미안하다. 내가 신경
아니야, 아니야.
아, 신경 쓰지, 신경 쓰지 마.
나 분홍아 너 끝났다. 잘했다. 끝났다. 아.
났다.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아질의 엄청난 딜량.
네.
<laughs> 또 로밍을 통해서 좋은 전투력을.